궁금하실 겁니다. 이재명의 항소심이 어떻게 될까? 2월 26일 심리가 종결이 되는데 3월 말에 선고가 돼요. 조희대 대법원장, 또 정재호 부장판사, 최은정, 이예슬 판사의 속마음도 알고 싶어요. 이렇게 적어주신 분이 있었고, 이재명 항소심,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이 진짜 어떻게 될지. 근데 제가 여러 번 이거는 잘 될 거다라고 했는데, 재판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정도까지 많은 줄 몰랐어요. 일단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이재명 항소심에서 죄를 받지 않고 무죄 선고가 나올까? 네, 맞아요. 3월까지 가야 돼요. 3월 말에 선고니까. 무죄를 받을 수 있을까? 제가 전에도 이거 한번 읽지 않았나요? 요즘 안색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이 얼굴에 기가 조금 눌려서 이 지지율도 떨어지고 자꾸 공격받으니까. 그럴수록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지 말고 응원을 잘 해야죠. 근데 이거는 저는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저 또 주역으로도 한 번 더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라 그럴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재명이 참 고민이겠다라고 보이기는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재판 또 시작이네. 이렇게. 그렇게 보이기는 하는 것 같은데, 이분이 지금 어떤 묶인다라는 상황, 이거는 이 선거 때문에 더 그렇겠죠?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한데 지금 결과적으로는 5 펜타클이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카드는 돌아다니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잡혀 들어가는 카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뭐라 그럴까? 이 판결이 어떤 식으로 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완전히 클린하게 무죄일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애매하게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이걸로 인해서 어떤 엮이는 모습? 이거는 아닐 거라고 봐요. 근데 괴롭힘 당할 수는 있겠죠. 5번 펜타클이니까 이거는. 자, 조금 제가 주역도 한번 볼게요. 소송이 어떻게 될까? 요거는 제가 너무 여러 번 본 것도 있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다시. 근데 이걸로 인해서 재판에 못 나간다? 아, 재판이라네. 그 선고에 못 나간다? 이런 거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자, 3월 말에 선고되는 항소심에서 승소할까요? 아마 승소해도 괴롭히지 않을까요? 그거는. <laughs> 이겨요. 자, 수풍정계가 나왔습니다. 수풍정계가 나왔는데 이거에 9, 2는 수상건이 되는데요. 아, 이거는 있잖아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힘든 거. 힘든 건데 소송에 있어서는 이기기는 이기는데 간신히 이긴다. 간신히 이긴다. 진짜 뭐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선거는 나갈 수 있게는 되는 것 같습니다. 간신히. 간신히 이긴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우리 제가 몇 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대선 나갈 거라고 말씀드렸을 건데, 자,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있어 보세요. 근데 되게 불안하게 만들 거예요. 불안하게 만들 거고 진짜 카드로 봐서도 시원스럽게 이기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람 쪼림장 시키고 그럴 거라고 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심리도 궁금하다라고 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 이 사람이 뭐 임명만 했지 뭐 어떤 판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은 이 부장판사하고 정재호, 최은정, 이예슬 이 세 판사님이 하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
호의적일까? 최은정, 이예슬. 저는요, 지금 봤을 때는 정재호 판사라는 분은 그래도 이재명에 대해서 악의적인 감정은 없어 보여요. 그리고 이 사람 감정으로 재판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일 봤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최은정이라는 분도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단 조금 있잖아요. 이 이예슬 판사라는 분은 조금 부정적인 마음이 더 많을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감정입니다. 기분으로 재판을 하는 건 아닐 테니까 기본 베이스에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조금 더 호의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거고 이 이예슬이라는 판사분은 조금 이재명에 대해서 좀 더 냉정하고 이런 사람으로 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다 입니다.